항암 후에 아직도 내 기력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두 가지 큰 라인 그 다음에 흡수율이 좋은 제제를 섭취하셔라 제안을 드렸습니다.
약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사님, 오늘은 항암치료 회복 꿀팁을 알려주신다고 해서 왔거든요.
우리 항암 치료를 받으면 완전히 기력이 바닥에 떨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간 수치도 오르고 또 식사가 또 부족하기 때문에 영양이 결핍되어 있고, 이것들을 회복하는 두 가지 큰 틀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약사님, 항암치료 받으면 다들 면역력이 없어지고 힘이 빠지잖아요. 어떻게 회복을 하면 좋을까요?
항암 치료 후에 그런 엄청난 피로도, 그것이 혈액검사 수치에도 나타날 텐데, 일단 첫 번째 백혈구 호중구 수치가 엄청 감소하고 또 때로는 그 부작용이 간에도 올라와서 간 수치가 막 상승한다는 거죠. 이렇게 간의 피로도가 많이 쌓여있을 때 필요한 것은 해독입니다. 간 해독과 에너지를 빡 만들어 줄 수 있게 어떤 그런 보충제나 천연물은 무엇인가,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저는 영양 보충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 항암 중에는 식단으로 이것을 다 보충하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저도 항암을 했지만 거의 일주일씩 식사를 골고루 할 수가 없습니다. 하루에 누룽지 조금, 고구마 조금, 과일 조금, 이렇게 정상적인 식단을 그렇게 양껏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죠. 먹을 수 없고 울렁거리고 구토가 나고 이런 상태에서, 그 다음에 항암제의 독소는 바로 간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럴 때 영양소도 공급받고 간도 해독하는 첫 번째는 저는 맥주 효모를 추천을 드려요. 맥주 효모는 천연의 이런 식품이고요. 거기 안에는 비타민 B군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타민 B가 들어있는 그런 보충제를 드시지 않아도 이 맥주 효모를 통해서 천연으로 공급받을 수가 있고, 맥주 효모 안에는 미네랄도 있어, 셀레늄 같은 미네랄이 있어서 간세포 해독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쑥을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쑥에는 아르테미시닌이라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거 강력한 항암제이거든요. 이 쑥이 들어간 제품을 조금 이용하셔서 간의 해독력을 극대화시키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스피리루나하고 클로렐라라는 조류예요. 우리가 이거는 바닷속에서 이런 해조류 속에서도 추출할 수 있는데, 이런 원료들은 엽록소가 굉장히 풍부하고 산소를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이라든지 산소 공급이 부족한 곳에 암이 생기거든요. 산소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성분입니다. 그런 천연물 제제입니다. 그리고 스피리루나에는 뭐가 들어있냐, 단백질이 육류도 아니고 어떤 식물성도 아니고 그냥 바다나 이런 미세 조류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단백질이 거의 70% 함유되어 있고요. 비타민 B군, 철분의 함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기를 통해서만 철분을 흡수하는 게 아니라 단백질을 보충하는 게 아니라 이런 스피루리나 제품을 통해서 백혈구 감소, 피로, 빈혈이 있을 때 이것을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클로렐라에는 중금속 해독하는 기능이 너무 좋습니다. 항암제 부작용도 감소하고요. 특히 납이나 카드뮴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쌓여있다는 게 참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도 이런 중금속을 잘 배출하고 우리 몸을 해독해야 되는데 정상인들도 이런 클로렐라라든지 스피루리나 제품을 드시면 좀 해독력이 강화됩니다. 우리 몸을 일정 기간 좀 해독이 필요하다, 이런 미세 조류 제품을 쓰심으로써 간도 보호하고 해독력을 극대화시켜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분을 채워줄 수가 있는 거죠. 간에는 독소가 많이 쌓인다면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요. 피로도가 너무나 심하게 생기게 됩니다. 이런 맥주효모, 쑥, 오늘 말씀드린 스피리루나, 클로렐라 이런 제품들은 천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간 수치를 도리어 올라간, 항암으로 인해서 올라간 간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고기를 드시지 않아도 단백질 수치를 올려주고 비타민 B를 섭취하지 않아도 충분히 이런 식품을 속에서 비타민 B도 공급받기 때문에 에너지 대사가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항암으로 인한 피로감, 또 항암 치료가 다 끝났는데도 왜 나는 계속 예전과 똑같은 피로감이 있을까? 이거는 나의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체중 감소, 근육 손실, 면역 저하가 동시에 오는데요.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식단으로만이 해결되지 않는 항암 후 후유증이 굉장히 길게 갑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두 번째 적절한 단백질 공급을 통해서 우리가 몸을 회복시킬 수 있다. 그런데 제가 지난 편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동물성 단백질을 의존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단백질은 도대체 어디서 공급을 받습니까? 우리가 동물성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 그 다음에 세 번째 대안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곤충 단백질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없으시죠? 또 식물성 단백질만으로 얻을 수 없는 그런 아미노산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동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단백질이 있는데 이런 곤충류 단백질에는 식물성 단백질에 부족한 아미노산도 다 들어 있습니다. 근데 동물성 단백질의 우리의 대표적인 건 육류 빼고요. 제가 동물성으로 추천하는 건 바로 달걀이었죠. 여러분 달걀 하나에서 2개 또는 우리 생선 해산물, 그걸 동물성이라고 우리가 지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식물성, 콩, 두부 이런 걸로만 다 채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동물성과 식물성을 한 50대 50 반반으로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내가 오늘 두유 한 잔 먹었으면 내일은 문어를 먹는다든지 뭐 갈치를 먹는다든지 이렇게 변화를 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두 가지만 했는데도 나는 음식량을 더 늘리지는 못하겠어. 그렇지만 조금 더 집중적인 회복을 원하신다면 저는 곤충으로 된 단백질 분말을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릴게요. 동량의 아미노산 비율이라고 했을 때 100g의 소고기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이 귀뚜라미 단백질에는 1g 정도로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100g의 단백질을 소화할 때는 엄청나게 소화 효소와 또 장에서 유익균, 유해균의 그런 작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몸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가뜩이나 이제 몸에서 소화 그런 효소 흡수력이 떨어진 항암 후에는 동물성 단백질을 소화시킬 능력이 거의 몸에 존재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단백질 수치가 7에서 7.5가 굉장히 이상적인데 6.5로 떨어졌다. 그렇다면 이미 고기를 먹어서 흡수할 능력이 안 되는 몸의 상태예요. 그럴 때는 이렇게 전략적으로 귀뚜라미 단백질을 선택해서 드신다면 소화도 잘 되고 많은 양을 섭취하지 않기 때문에 그 흡수의 부담률이 굉장히 떨어지면서 조금 소량을 통해서 극대화시키기 때문에 저희 몸에는 확실하게 한 달 정도 복용하면 한 7점대까지 올라오는 거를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드셔야 되냐면 나는 동물성 단백질은 달걀하고 해산물을 먹을 수는 있는데, 그런데 콩류 있죠. 두부나 콩, 두유 이것만 먹으면 부글부글 가스가 차고 정말 흡수가 안 돼요. 이런 분들이 정말 있습니다. 이거는 각자의 장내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콩을 소화시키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런 분들에게 저는 이런 귀뚜라미 단백질을 권합니다. 우리가 동물성 단백질, 우리 식물성 단백질 각자의 좋은 점이 있는데 또 이것보다 더 대안으로 귀뚜라미 단백질에는 적은 양으로 단백질 효과를, 아미노산 효과를 극대화하면서 몸을 회복시켜준다. 어떤 식으로 드시냐면 아침에 달걀 드시고 두부 드시고 귀뚜라미 단백질 보충제 한 포를 이렇게 드시면 정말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이 벌써 많이 채워지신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권하지 않는 단백질은 지난 편에도 꾸준히 말씀드렸지만 유청 단백질 파우더 이런 제품을 드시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 안에는 너무나 많은 성장인자가 우유 분말에 들어있기 때문에 암 환자가 선택하기에는 너무나 위험 부담이 있다. 이런 유청 단백질 파우더는 성장기에 있는 어린이, 우리 청소년, 근육을 막 키워야 되는 내가 정말 왕자를 복근을 만들고 싶은 이런 청년들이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아미노산 단백질 제품이고요. 자, 우리 50대 이상 연세가 드셨고 소화력도 떨어져 있고 가뜩이나 항암으로 인해서 몸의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은 이런 단백질을 흡수조차 되지가 않고, 콩이나 두유 이런 두부에도 나는 흡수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귀뚜라미 단백질이라는 대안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약사님, 그러면 귀뚜라미 단백질 같은 경우는 물에 타 먹으면 되는 건가요?
물에 타서 드셔도 되고 그냥 입에 털어서 드시면 되는데, 주의할 점은 나는 이런 곤충 알러지가 있다 이러신 분들은 역시 드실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단백질의 대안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항암 후에 아직도 내 기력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두 가지 큰 라인, 간 회복, 그 다음에 흡수율이 좋은 단백질 제제를 섭취하셔라 라고 오늘 제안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